어디를 가야 멀티, 아, 스페셜 포스를 하겠느냐. 첫판 중을 한번 간볼게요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지금이다. 삥 하나. 아, 로미형 저리가. 로미형님, 아, 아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병딱. 니 삥을 니가 처먹어요. 아, 뭐야 기계. 아, 뭔데. 아니 씨.
Special point.
아, 진짜 씨. 중적배 가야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중 나 혼자 간다고 형들. 죽어. 아니, 어디까지 미는 거야. 미라클 형님 다음에 한번 초대해 주시면 빵스토랑 한번 조지겠습니다. 이거 이 사람도 오고로입니다. 이번 판 상대방이 제 친구 있어요. 는 구라. 아, 박항서 죽일까? 거의 다 사냥 다녀 지금. 미치겠네.
진짜 누가 삥 깠어, 씨. 기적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이거 기적배 다 스나여서 가망성 있다고. 이거 하나 잡고 하나 에이케이로 마저 잡고 윈체로 빡 빡 빡 빡. 제발. 아, 이 새끼 진짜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진짜 제발. 진짜 한 번만 더 죽여라. 바로 방사다. 아, 진짜 기계 삥까지 말라니까. 왜 까냐고. 아, 머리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안돼. 필살기 갈게요. 삥 까고 기본 박스 쌩 까고 중호 까는 그림. 그렇지. 분위기 좋다. 분위기 좋다 이거.
Double kill. Multi-kill.
오!
Special Force.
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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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다.
Special.
오호호호. 오호호호. 와.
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, 미쳤다. 와.